안녕하세요, 무사시노입니다. 자, 모식완조 니퍼 리뷰를 좀 해볼 건데, 이거는 이제 모델링 홀릭 사장님한테 직접 제공을 받았고요. 가격이 19,800원입니다. 외날 니퍼인데, 그동안 외날 니퍼 하면은 이제 궁극이라든지 STA 니퍼만을 추천을 했었어요. 지금 모델링 홀릭 가격 기준으로 해서 지금 궁극이 63,840원, 그리고 STA 2.0 버전이 이제 39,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19,800원이란 말이에요. STA 니퍼의 절반 가격 거의. 그리고 궁극에 비하면은 3분의 1 가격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럼 성능은 어떠냐? 제가 이거를 그동안 SD 네오지용 2대, HG 퍼스트 건담 인더스트리얼 버전을 요걸로 조립을 했어요. 그런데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느낌은. 조금 리뷰가 늦어진 이유는 충분히 써보고 키트를 좀 만들어 보고 나서 리뷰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입고가 됐습니다. 모델링 홀릭에서도 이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홀릭 사장님이 요거를 특별히 추천을 하셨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전화 통화를 하면서, 아니 사장님, 제가 알기로는 모델링 홀릭이 요거 STA 총판이라고 사장님이 직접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러면은 이 가성비 외날 니퍼가 요거에 잘 팔리면, 예? 요거는 어떡하냐, 요거 가성비 니퍼 아니냐 그랬더니 모르겠대요. <laughs> 모델링 홀릭이 모식완조 총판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홀릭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로는 궁극 니퍼랑 비교를 제가 해달라고 했어요. 아무래도 전문가시니까. 그랬더니 이 궁극 니퍼보다는 약간 조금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지만 STA 니퍼보다는 좋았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조금 반신반의 했었거든요. 공구는 대부분 중국제든 일제든 간에 가격 따라갑니다. 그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상식을 약간 조금 깬 놈이 나왔어요. 중국이라서 가능한 걸지도 몰라요. 일단 구성품은 궁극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궁극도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따라 만든 것 같기도 하죠. 모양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죠? 따라 만들었건 아니건 간에 이제 니퍼는 이제 모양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성능으로 이제 봐야 되는데, 외날 니퍼란 말이에요. 외날 니퍼가 뭐냐면은 뭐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날이 이쪽에 하나만 있어요. 잘 절단되는 면은 하나입니다. 하나는 그냥 대고 있는 거예요. 흔히 말해서 작두라고 하죠. 도마처럼 이렇게 칼 썰듯이, 예. 도마나 작두처럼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거든요. 그에 비해서 양날 니퍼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3픽스 3봉 니퍼인데 날이 양쪽에 있어요. 자, 양날 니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를 때 위아래로 동시에 파서 들어갑니다. 보십시오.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양쪽에서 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화가 심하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양날 니퍼는. 그에 비해서, 예, 외날 니퍼는 이 백화 현상이 훨씬 적습니다. 그리고 단면도 훨씬 양날보단 깔끔하고요. 작두가 위쪽에 있습니다, 지금. 예. 자, 한쪽으로만 파고 들어갔죠? 네, 요 정도 백화 현상이 생기네요. 요 정도 속도에서. 조금 더 천천히 잘라볼까요? 네, 요 정도 마찬가지. 이제 궁극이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생긴 거라든지 뭐 컨셉이라든지 다 궁극 따라한 거고, 솔직히 말해서 따라한 거기 때문에 이제 성능이 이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봐야 되거든요. 자, 궁극도 마찬가지로 이쪽이 도마입니다. 예. 궁극을 표현할 때 대부분 이제 두부 썰리듯이, 예, 잘리는 것 같다라는 느낌으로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맞는 말이죠. 요것도 모식완조 니퍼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보시면은 이 비교가 느낌, 썰릴 때 느낌은요, 이게 두 개가 제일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 어쩔 수 없는 게 뭐냐면, 지금 날 두께를 보시면은, 네, STA가 궁극보다 살짝 아주 조금 더 얇고요. 그에 반해서 모식완조가 살짝 더 두껍습니다. 두 배 이상은 두껍죠. 이 두 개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썰리는 느낌은 어쩔 수 없이 이게 조금 둔탁하긴 합니다. 공구는 확실히 <laughs> 가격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썰리는 느낌 자체는 <clears throat> 궁극 STA 모식완조 순으로 좋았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식완조가 날이 지금 두껍다고 했죠. 예. 궁극 니퍼가 다 좋은데 단점이 뭡니까? 내구성이죠. 날이 얇다 보니까 STA 니퍼도 마찬가지인데 날이 얇다 보니까는 파손이 잘 돼요. 솔직히 말해서 떨어뜨렸을 때 휘거나 날이 나간다거나.
그리고 이제 조금이라도 두꺼운 러너 요런 거, 사실 요런 두께 러너 자르면 안 돼요. 요 외날 니퍼로. 이 두꺼운 러너를 가끔 자르다 보면은 날이 이제 이가 빠진다거나 이게 휘어버린다거나 하는 일이 종종 있어요. 예. 저는 조심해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그런 일은 없지만, 저는 이제 1, 2차 니퍼를 잘 구분해서 쓰는 편이죠. 제가 모식완조 니퍼를 좀 하드하게 테스트 했거든요. 그냥 뭐 1차 니퍼 없이 그냥 요걸로만 팍팍 잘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느낌은 굉장히 잘 잡아준다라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날이 약간 두껍기 때문에 씹힐 염려도 조금 많이 줄어드는 것 같고, 절삭력을 약간 포기한 건 어쩔 수 없죠. 궁극 니퍼만으로 완벽하게 게이트를 제거할 수 있느냐, 깔끔하게, 그건 또 아니거든요. 도색하는 사람은 뭐 물론 당연히 마찬가지고 사포질까지 하니까. 가조리만 하시는 분들도 니퍼만으로 마무리를 하는 경우는 완벽하게 안 하고 대충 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칼질 아니면은 뭐 사포까지 쓰실 겁니다. 오죽하면 유리 버퍼까지 쓰겠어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런 코팅 키트이에요. 요거는 이제 MG 세븐소드 Extra Finish Special 코팅 버전인데, 요런 코팅 키트은 사포질을 할 수가 없죠. 코팅 다 벗겨지니까. 사실상 니퍼로만 마무리를 해야 되는 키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러너를 갖고 온 이유는 undergate 처리가 되지 않은 채로 코팅이 된 키트입니다. Undergate 처리가 안 돼 있어요, 이거는. 그죠? 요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외날 니퍼가 확실하게 쓰이는 거죠. 필요하게 되는 거죠, 진짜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1차 니퍼로 이렇게 러너 가장자리 두꺼운 부분을 먼저 분리를 해주고요. 요렇게 하는 이유는 얇은 외날 니퍼를 보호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사실은 요 파츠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멀리서 자르는 거예요. 러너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가까이서 그냥 잘라버리면은 이게 여기는 잡고 있는데 여기는 떨어져 나가면서 파츠가 뒤틀린단 말, 뒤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파츠가 손상이 되거나 휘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서 잘리면은 그런 위험이 상당히 줄어든다는 거예요. 요 상태에서 이제 니퍼를 쓰게 되는데, 자, 궁극 니퍼 먼저 써볼게요. 어차피 뭐 결과는 비슷할 거예요. 일단 두꺼운 러너 잘라주고요. 니퍼질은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조금 파먹듯이 조금 조금씩 니퍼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자르는 것보다. 예, 더 이상 자르면은 코팅에 영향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게이트 자국은 어쩔 수가 없죠. 코팅이 된 부분과 안 된 부분을 구별을 해야 되니까.
자, 남는 부분이 거의 없이 니퍼질이 잘 된 것 같아요. 니퍼질이 이제 절대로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됩니다. 약간 플러스가 돼야 돼요. 남아 있어야 돼요. 그게 무조건 좋습니다. 파먹은 거는 복구하기가 힘들지만 남아있는 거는 나중에 어떻게 해서라도 조금씩 더 잘라내면 되는 거니까요. 모식완조 니퍼입니다. 예, 비슷해요. 깔끔하게 잘렸어요. 이 정도면은 도색을 하시는 분이건 안 하시는 분이건 충분히 만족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 자체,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잘리는 느낌 자체는 궁극이라든지 STA 니퍼보다 살짝 둔하긴 해요. 그런데 잘리고 난 후에 만족감 자체는 이 두 개에 비해서 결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격이 저렴하니까 궁극 쓰시는 분들도 예비용으로 하나 갖고 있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니퍼가 또 마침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궁극이 사실 니퍼치고 너무 비싼 건 사실이에요. 6만원대면은 많이 비싸죠. 예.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나는 내구성 따위 상관없고 무조건 부드러운 게 좋다. 그런데 궁극이 너무 비싸다. 그러면 이제 STA 니퍼도 괜찮고, 나는 이제 니퍼는 무조건 돈을 좀 투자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이제 궁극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모식완조 니퍼 요거 같은 경우는 3만원은 받아도 될 것 같은데 19,800원에 팔고 있단 말이에요. 가성비가 매우 훌륭한 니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능도 괜찮아요. 가격이 아무리 저렴을 해도 쓸만해야 되잖아요. 예. 쓸만한 니퍼입니다. 예. 충분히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